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그널 언니입니다. 오늘도 세력들의 시그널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더 비싸게 제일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GST 13%가량 이제 급등세가 나타나다가 2%로 마감하면서 11%나 주가를 뺐단 말이에요. 그쵸? 자, 윗꼬리 움직임을 두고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분. 자, 오늘 삼성전자 인수 내용이 있었어요. 삼성전자가 이제 플렉트 그룹 20억 달러 인수 내용들이 있었는데, 자, 인수한 우선적인 이제 배경이 공조사업 강화를 위해서 인수했다. 내용들이 나왔던 부분이에요. 자, 공조 기술이 뭐냐? 자, 실내 온습도를 제어하는 기술, 어떤 온도 제어를 말하는 기술인 거죠. 자, 온도 제어 기술에는 이제 액침 냉각도 빠질 수 없는 부분인데요, 여러분. 액침 냉각 관련해서 이제 GST 오늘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자, 삼성전자 이어서 내용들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여기 글 보시면은 이제 데이터 센터 시장 규모는 계속해서 연평균 성장률을 나타내고 있는데, 지금 이제 데이터 센터가 계속 급증하고 수요들이 빠르게 늘어나면서 열 관리가 필연적으로 요구되고 있다. 어떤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데이터 센터 과열을 막는 냉각 기술의 변화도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지금 인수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겠죠. 자, 액침 냉각 기술이 다시 부각되면서 여러분 지금 이제 GST 집중해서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액침 냉각 기술은 이제 기존의 공냉식 어떤 냉각 방식에서 냉각 효율성이 뛰어나고 전력 소비를 절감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내용들이 오늘 나와 주었어요, 여러분. 자, GST. 자, 기업적, 종목적으로 이제 모멘텀 한번 체크해 드려 볼게요. 그쵸? 오늘 나온 이슈와 내용들 더해서 말씀드려 보면, 일단은 이제 GST 같은 경우는 이제 대만, 그쵸? 칠러, 대만 파운드리 이제 고객향을 두고 이제 전기식 칠러 데모 결과를 기다리고 있어요. 올해 굉장히 집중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자, 전기식 칠러를 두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전기식 칠러가 뭐냐?
물어보시면은, 자, 냉동기식 어떤 친환경적인 온도 정밀 제어에 굉장히 유리한 장비예요, 여러분. 네, 이 온도 정밀 제어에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지금 이 전기식 chiller reference를 유일하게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GST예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이어서 이제 말씀드리면 GST 같은 경우는 이제 5월 중으로 액침냉각 연구용 이제 장비를 LG, U+ 등 기업들에게 이제 납품하고요. 양산을 두고 이제 장비 개발에 굉장히 힘쓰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의 이슈 내용과 GST 집중해 볼 수가 있겠죠. 2027년까지 어떤 하반기까지 모멘텀이 이어질 수 있는 내용인 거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실적을 두고도 굉장히 집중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었잖아요. 2024년에. 최대 실적을 기록하면서 북미 이제 메모리 반도체죠. 고객사양 매출액 역시 2022년 수준으로 회복하기도 했었던 모습이었어요. 그쵸? GST 그래서 이제 기업적으로는 굉장히 성장성을 본다면은 모멘텀과 지금 현재 주가 움직임 집중할 수 있겠다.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2025년 이제 실적을 뒀을 때는 이제 영업이익과 매출액 부분 2024년까지 유사할 것 같아요, 여러분. 유사할 것 같은데 여기 안에서 국내 주요 고객사가 이제 차지하는 비중이 60%나 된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또 중국 주요 고객사들이 이제 상반기 공격적인 투자가 지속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안에서 이전에 비해서는 조금 축소가 되기는 했죠. 그렇지만 국내 주요 고객사 투자 계획과 어떤 추가적인 수주를 고려했을 때는 집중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북미 주요 고객사의 어떤 수주 확대 여전히 모멘텀이 유효하다. 그리고 이제 장비 부분도 중국하고 국내 고부가 제품을 두고 이제 수익성 개선에도 집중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장비 투자를 두고 2024년에 대비 이제 40% 이상 이제 확대할 수 있는 올해 2025년을 두고 현재 주가 움직임 집중적으로 체크해 볼 건데요, 여러분.
자, 최근 주가적 움직임들이 이제 다중에 바닥을 다지고 올라와주는 모습이었거든요. 그쵸? 근데 이때는 여러분, 그 반도체 업황 자체가 네, 2025년 올해 이제 상반기였잖아요. 1분기. 1분기 때 이제 반도체 내용도 업황 바닥 에서 다시 개선하는 회복 기대감들이 나타나면서 반도체주들이 이제 단기 반등을 나타냈었는데 최근 또 이제 관세 내용들 더해지면서 좀 밀려나기도 했었던 부분인 거죠. 근데 다시 저점을 다지고 올라와주는 움직임에서 자, 이 구간 매물 소화 움직임 당연히 필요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2만 원 중심의 가격 확보 움직임을 통해서 다시 돌파 움직임 우리는 집중해 본다 말씀드리면서 자, 과거 움직임 한번 살펴볼게요. 자, 2024년이에요. 자, 1월 달에 강한 수급 움직임 나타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갔었거든요. 자, GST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살펴보면은 여러분, 자, GST 전기식 칠러로 TSMC 첫 수주 전망 내용들 나오면서 엄청 달리기 시작했었단 말이에요. 자, 데모데스크 2년간 진행 연내 수주. 역시나 수주예요. 역시나 수주. 정말 중요합니다. 자, 삼성전자 마이크론 유럽 진출도 확대. 이런 헤드라인으로 GST 굉장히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내용들이 나와주죠. GST는 삼성전자를 비롯해 마이크론, 중국, 그쵸? 거래선을 두고 있다. 지금 이제 비몰이 어떤 내용들과 같이 나온 부분이거든요. 자, 전기식 칠러. 제가 앞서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쵸? 이 전기식 칠러를 두고 여러분, 이번에도 지금 삼성전자가 인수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오늘 13%가량 장중에 튀어주는 움직임도 보였었단 말이에요. 자, 여기 구간에서도 이제 첫 수주 내용들과 TSMC, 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뭐 마이크론, 그쵸? 전기식 칠러를 두고 모멘텀을 받았었던 부분이란 말이죠. 그쵸? 그런데 이번에도 이슈가 나와주면서 다시 돌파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과거 움직임을 살펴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쵸? 자, 이전에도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올라와주면서 단기적인 상승폭, 조금 탄력적으로는 좀 아쉬웠던 부분인 거죠. 그렇지만 결국에 이 형광색, 이 지표를 지지하면서 추세적인 전환 움직임이 나타났다. 그쵸? 자, 추세 전환 움직임이 나타났었던 구간에서 강한 세력들의 시그널, 수급 움직임이 나타나 주었고, 단기적인 차익 실현 움직임과 자, 30,824원을 찍고 조정을 나타냈었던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쵸? 자, 2024년 자, 전기식 칠러 내용들이 나와 주었어요.
자, 그럼 이번에도 전기식 chiller 지금 내용들과, 그쵸? 그리고 이번 이제 퀄테스트 내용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제가 전기식 chiller reference를 보유한 유일한 기업이라고 설명을 분명 드렸어요. 자, 퀄테스트 통과 시에 chiller 해외 매출을 두고 굉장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액침냉각 사업은 굉장히 중요하고 현재도 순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5월 중에 이제 액침냉각 연구용 장비도 이제 납품 양산 그런 개발 내용들도 나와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지금 차트적인 움직임을 두면 자, 2만 원의 가격 확보 무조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현재 이 구간 지지하면서 다시 돌파 움직임이 한 차례 나와준 모습인데 이 파란색은 고점 대비 어떤 낙폭을 의미하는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두고 기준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저점 체크하면서 다시 올라와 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 2만 원 중심의 가격 확보가 중요한데 지지 체크해드리면은 지금 지지는 여러분 이 18,000원 중심의 전후와, 그쵸? 그리고 이 19,000원 중심의 지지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집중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19,000원과 18,000원 이 구간 이제 지지 체크하면서 다시 눌림목 완성과 돌파 움직임 집중할 건데요. 지금 일봉 차트 보시는데 주봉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자, 여러분들 주봉 움직임입니다. 주봉 움직임이에요. 제가 말씀드렸던 자, 18,000원 중심의 지지 체크. 선을 긋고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러면은 확연히 보시기 편하실 거예요. 그쵸? 이 18,000원 중심의 어떤 지지를 체크하면서 다시 돌파 움직임 집중할 건데 여기 지금 저점 구간에서 강력한 수급 움직임이 나와 주었어요. 정말 강력한. 자, 여기 구간 저점 체크하면서 다시 상향 돌파 움직임이 나타났었던 구간을 다시 딛고 다시 돌파 움직임 우리 집중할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자, 일봉에서 19,000원에서 18,000원 지지 체크해드렸어요. 자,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지금 윗꼬리 매물 소화 움직임 다시 돌파하는 신호를 두고 자, 25,000원 1차적인 어떤 매도가 집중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가 구간에서 25,000원 구간까지 약 32% 수익이 가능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여기 구간을 지지하면서 추가적인 돌파 움직임을 나타냈을 때는 이전 고점 돌파를 두고 다시 신고가 추세에 우리는 집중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저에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세력과 같이 하는 매매를 시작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제일 저점에서 사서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이런 세력 움직임들을 두고 신호를 드릴 겁니다. 네, 이런 세력 신호를 받아보시면 분명 여러분들 매매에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 지금 강한 수급 움직임들 나와주면서, 그쵸? 다시 돌파와 세력들이 매도하는 시그널, 신호 움직임을 통해서 우리도 같이 세력들과 매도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신호를 알려드릴 거예요. 자, 1차적인 매도가는 말씀을 드렸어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추가 목표가, 이 세력들이 이탈하는 어떤 추세적인 흐름을 두고 제일 고점에서 파실 수 있는 신호를 알려드리겠다. 이런 말씀인 거죠. 자, 누구나 저점과 고점을 알면 수익률 극대화 무조건 가능하겠죠. 그런데 저는 제일 저점 세력들의 신호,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우리도 사요. 그쵸? 세력들이 빠져나가면서 조정이 나타나기 전에 우리도 매도를 합니다. 네, 이런 세력들의 신호를 두고 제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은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우리도 같이 매수하고, 세력들이 먹고 빠질 때, 그쵸? 물량들 뱉어낼 때 우리도 매도한다. 그래서 추세적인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반복 매매도 가능하다. 제일 저점에서 사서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신호를 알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도 했었어요. 지금 대표적으로 삼성전자 일봉 차트거든요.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일 고점에서 화살표, 파란색의 시그널들이 나타나는 모습이죠. 최근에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주봉에서 움직임 한번 더 확인해 보실게요. 자, 주봉 움직임에서도 정확하게 시그널이 잡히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쵸? 최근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 시그널들이 통하냐? 절대 아니라는 말씀인 거죠. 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단기적으로 반복 매매를 진행했지만 제일 저점에서 사서 제일 고점에서 팔 수 있는 세력의 신호를 우리는 알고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쵸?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때 강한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3월 18일 날 첫 번째 공략 들어갔습니다. 자, 당일 상한가까지 나와 주었었단 말이에요. 그쵸? 제가 이 구간 물량 소화해야 되니까 윗꼬리 나타나면서 조정 나타났을 때 이 26,650원 구간 소화 움직임을 통해서 눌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상한가 나오면 우리는 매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당일 상한가 수익 확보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이 구간 지지 움직임 눌림목 완성이 되는 구간에서 다시 한 번의 세력 시그널 신호들이 나와주면 재공략하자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세력 신호 나와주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재공략했고 다시 한번 상한가 움직임 나타난 모습이었죠. 자, 이 구간 48% 수익 확보했습니다. 네. 여기 구간만 70%가 넘어요. 그 이상의 수익을 확보했었던 구간이었고요. 다시 여기 구간에서 재공략. 어떤 신고가 추세와 돌파 움직임을 두고 재공략했고 28,800원 위로 매도 신호 드렸었어요. 자, 여기 구간에서 또 26% 확보를 했었죠. 그렇게 해서 누적 수익률이 100%가 넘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시그널 움직임을 통해서 제일 저점과 제일 고점 이렇게 어떤 추세적인 움직임을 두고 매매가 가능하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쪼개서 단기적인 반복 매매도 가능한 부분인 거죠. 네, 이런 지지력을 여러분들께 제가 체크해드리고 있잖아요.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텔레그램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문자로도 상세히 신호들을 체크해 드렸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누적 수익률 100% 이상 확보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 제가 이제 스윙으로 보실 분들은 2만 원 중심의 지지 체크해드리면서 차트적으로 영상적으로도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상세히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GNC 에너지는 2025년 상반기에 굉장히 집중해야 되는 스윙주로 거듭 강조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요. 제가 문자로 1월 15일 날 정확하게 타점적으로는 여기 눌림목 구간이었어요. 이 빨간색 화살표 두 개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면서 강한 어떤 수급 시그널들이 나타났었거든요. 자, 이 구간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밑줄 쳐져 있는 이 구간 현재 지지받는 모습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이 밑줄 쳐진 구간이 과거의 지지 구간이었거든요. 과거 움직임에서 이 8,000원과 7,000원 구간에서 계속해서 사들이는 어떤 수급적인 시그널을 나타냈었던 어떤 지지력을 확보해 갔었던 구간이었는데 이번에도 이 8,000원과 7,000원 이 구간 중심의 지지력을 나타내면서 이전에 이렇게 화살표 두 개 나타냈던 시그널처럼 같이 나타난 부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 눌림목 완성을 통해서 무조건 매수해야 되고 집중하셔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이후 이 빨간색 선 돌파 움직임 나타나면서 다시 한번 시그널 움직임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 주었습니다. 자, 여기 수급선 움직임에서 바닥을 나타낸 이후에 다시 상향 돌파 움직임 구간, 이런 신호들은 결국에 돌파, 슈팅, 어떤 파동 움직임을 두고 집중할 수 있는 구간이 된다. 이전에 이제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자, 저점 바닥을 체크하면서 다시 상향 돌파 움직임이 나타나 주었어요. 그러면서 수급 시그널들이 동시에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그쵸? 그러고 나서 이 18,000원 구간을 다시 돌파하려는 어떤 시도가 보였었거든요. 저희 이 구간에서 매수했었어요. 문자 신호와 함께 8,710원 이 시초가 기준으로 매수하면서 이 18,000 이 구간, 이 고점, 한 차례 고점 구간까지만 해도 수익률이 115%에 육박하는 두 배의 어떤 차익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는 구간이었거든요. 그럼에도 홀딩했어요. 왜 홀딩했을까요? 아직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고 이 박스권 구간을 여기에서 또 지지해주면서 다시 수급 움직임들. 자, 여기에서 이 파란색 화살표 움직임들은 사실상 강한 매도세는 아니었습니다. 차익 실현 정도의 수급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다시 돌파해줄 수 있는 그 움직임을 두고 제가 주봉에서도 차트적으로 말씀드리기도 했었어요. 자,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수를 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 박스권 일봉에서 박스권 움직임이 나타났을 때 이 구간을 다시 지지하는 밑꼬리 작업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수급적인 시그널 움직임 다시 한번 들어와주는 모습들. 자, 추세적으로 각도만 봤을 때도 아주 견고한, 지금 추세가 이탈하지 않고 강한 흐름을 나타내는 모습인 거죠. 그래서 이 주봉 움직임을 두고 계속해서 신고가 랠리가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이전 과거 어떤 지지 구간에서 다시 지지해주면서 튀어줬어요. 그리고 이 박스권 구간 움직임에서 다시 또 지지력을 나타내면서 수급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려는 강한 움직임들이 나타나 주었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그쵸? 다시 바닥 저점 확인하면서 다시 상향 돌파 움직임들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한 번 더 세력 움직임들 나와줄 겁니다. 주봉에서는 확인이 돼요. 계속 사들이는, 수급적으로도 GNC 에너지 같은 경우는 너무나 양호했었기 때문에 계속 끌고 갔었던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3차 파도 움직임을 두고 지금 현재 이제 신고가 랠리를 나타내고 있다. 자, 목표가 제가 2만 원 말씀드렸었어요. 1차적으로. 그리고 플러스 알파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결국에 이 2만 원을 돌파할 수 있는 어떤 힘을 좀 느끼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 계속 반복적으로 체크해 드렸었고요. 추가적으로 눌렸었던 구간에도 무조건 홀딩 강조를 드렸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도 늘 말씀드리고 있죠. 이번에 2025년 사업 추진 내용에 대해서도 자료적으로 올려드렸고요. 이전에 이 눌림목 구간 4월 달이었을 거예요. 4월달 눌림목 구간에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부분 좀 잘라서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기도 했었던 부분입니다. 오늘 26,000원 이 구간까지 이제 수익은 마무리가 됐었거든요. 자, 저희 여기에서 시초가 매수했죠. 여기에서 매도했어요. 여기에서 이제 자율적으로 하시라고 했는데 일단 여기에서 여기 구간 수익률만 198%, 엄청난 수익률, 상반기 내내 수익주로 끌고 갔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사실 저도 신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늘 열심히 공부하고 집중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과 이제 채널을 같이 키워나가고 싶다고 바람을 말씀드리기도 했었죠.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많은 정보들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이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열심히 좀 으쌰으쌰 해서 이번 올해도 집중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번호 위에 나와 있죠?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고 같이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세력들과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GST, 지금 현재 이제 월봉 움직임이거든요, 여러분. 월봉 움직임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저점을 높여가면서 우상향 추세적인 어떤 움직임들이 나타나주고 있는데 결국 이 구간을 지지하고 돌파하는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집중해 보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이제 scrubber라고 장비가 있어요.
이 장비 또한 기존 장비 문제를 해결하면서 퀄테스트 내용들이 지금 현재 이제 대기하고 있는 부분인 거거든요. 그래서 수익성 개선과 2025년 실적과 내용들에도 굉장히 집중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삼성전자 인수 내용과 같이 이 데이터 센터 수요는 굉장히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 이 열 처리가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액침 냉각, 온도 제어, 그쵸? 기능을 두고 GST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에서 다지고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을 두고 매매 집중할 수 있겠고요. 저와 같이 매매 시작해 보시죠. 네, 세력과 같이 하는 매매 분명히 수익 크게 확보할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GST 매수하시고요. 매도 신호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투자자분들 감사드리겠고요. 알림 설정해두시면 GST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영상 올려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GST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